여러분, 이런 상황 한 번쯤 겪어보셨죠? 친구와의 오해, 가족과의 갈등, 연인과의 말다툼. 어쩌면 피하고 싶었던 그 순간. 하지만 오히려 감정이 더 격해지고 결국 상처만 남는 대화가 되어버렸던 적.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갈등 상황 속에서도 평화를 지킬 수 있는 진짜 효과적인 대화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의 관계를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일. 먼저 내 감정부터 다스리기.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. 바로 내 감정 들여다보기입니다. 우리는 종종 화가 나 있거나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대화를 시작합니다. 하지만 이럴 때는 아무리 좋은 말도 공격적으로 들리고 사소한 말에도 상처를 받기 쉽죠. 그래서 제일 먼저 내 감정을 진정시키는 시간이 필요해요. 심호흡을 삼 번 깊게 하기. 십 초 정도 아무 말 없이 생각 정리하기. 나는 지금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까? 스스로에게 질문하기. 이렇게 감정의 온도를 조금만 내려도 상황을 훨씬 더 평화롭게 풀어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. 이. 넌이 아닌 난으로 말하기. 대화에서 가장 자주 발생하는 문제 중 하나는 상대를 공격하는 말투입니다. 예를 들어, 넌 왜 그런 식으로 말해? 넌 맨날 자기밖에 몰라. 이런 말은 상대를 방어적으로 만들고 갈등을 더 키우게 되죠. 이럴 때는 넌이 아닌 난의 언어를 사용해보세요. 예시. 넌 날 무시했잖아. 나는 그 말이 좀 서운했어. 넌 너무 이기적이야. 나는 내가 내 입장도 생각해줬으면 해. 내 느낌과 내 생각을 중심으로 말하면 상대도 훨씬 덜 위협받고 열린 마음으로 들을 수 있어요. 삼. 반박보다 공감하기. 갈등이 생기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반박하고 싶어져요. 그건 네가 잘못한 거잖아. 난 그렇게 말한 게 아니야. 하지만 반박은 갈등의 골을 더 깊게 만들 뿐입니다. 이럴 때 필요한 건 공감의 한마디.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다. 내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했을 거라고 생각해. 그 상황에서 속상했겠네. 이런 말 한마디가 대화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. 상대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. 사. 결론보다 이해에 집중하기. 우리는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합니다. 그래서 결론을 빨리 내려고 하죠. 하지만 감정이 얽힌 갈등은 논리로만 풀 수 없어요. 중요한 건 누가 옳냐가 아니라 서로 얼마나 이해하려 노력했냐는 거예요. 지금은 결론보다 내 마음이 어떤지 알고 싶어. 서로 오해한 부분이 뭐였는지 먼저 얘기해보자. 이런 말이 오가면 대화의 온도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. 해결은 그 다음 단계로도 충분해요. 오. 대화의 마무리는 따뜻하게. 갈등 상황에서 어렵게 꺼낸 대화라면 마무리도 그만큼 중요합니다. 이야기 나눠줘서 고마워. 다음엔 우리 더 잘해보자. 오늘 대화 나한텐 정말 소중했어. 이런 말들이 관계의 상처를 아물게 해줍니다. 대화는 이기는 게 아니라 이어지는 거니까요. 마무리하며 갈등은 우리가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한 피할 수 없는 일이에요. 하지만 그 갈등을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 관계는 더 깊어질 수도 있고 쉽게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대화법 꼭 한번 실천해보세요. 감정 다스리기, 난으로 말하기, 공감하기, 이해 집중하기, 따뜻하게 마무리하기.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만의 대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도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